기뻐 <목소리도> 야 나도 노래달라고야 <laughs> <목소리도> 뭐야 이거 지호 어렇게 스무 살 돼서 놀고 싶으면 어떻게예년에 경포대 간다며 남자 꼬시기 <웃음> <웃음> 자 그러면 예행 연습 한번 해보자 일상이가 헌팅남으로 자 경포대 돗자리 느낌 한번 내보자 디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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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은 현재 경포대 바다 밤 11시 사과 큐! 안녕하세요. <laughs> 밖에 너무 춥지 않아요? 날괜찮아요 네, 그, 저기 저희 저희 두자리에 소이랑 치킨 사놨는데 먹으면서 몸좀 느껴볼까? 좀 응. 어, 가지고 일로 와주세요. 아 네, 저희 가져올게요. <laughs> <laughs> 어 좋아 좋아. 야 배달어 디테일 좋아. <laughs> 자, 이렇게 되면 뭐다? 합석이 성공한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재욱이와 재워디가 어? 어이 거기 뭐 빼네. 어이 거기. 나, 우라쓰 맞다네. 야, 야이 새끼야. 이거 싸가 좀더 세게. 야, 이거뭐 하는 거야, 지금? 야, 어. 아픈데라. 뭐야, 도둑놈인데 그냥? <laughs> 어때요? 미리 20살 체험 아주 기대되네요 어 아주 기대됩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지우야 그냥 이렇게 된 김에 허락 맞자 지금 네? 어지아나 <laughs> 20살 되면 홍포대 네? 간대. 둘다 얘기하자 재현이 생일은 언제야? 4월 4일이요 030404 <laughs> 재훈이 주민번호 제가 방금 말한 거요 예 <laughs> 저희 서로 한명 까면 X라는 <laughs> 거예요 진짜. 알아요? 똑같으니까 생기만안배면 되거든요 어. <laughs> 게임 만들 때 이제 재훈이 걸로 만들어보려고요 이제 한번전 <laughs> <저는 웃음> 아. 야동 사이트 가기사이클로 해보려고 <laughs> 저는 불법 아니요. 초토 아니 잠 <laughs> 저희가 저번에 산 트라이크를 오늘 제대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운전자 변재훈 <laughs> 고 <웃음> 아. <laughs> 갑니다 오늘의 코스 재원아자 준비됐지? 어 옵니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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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! 와아아아아아아아 죽는줄 알았는데 오! 애가 호크에서 안멈추길래 애가 브레이크가 고정한줄 알았어 아, 저 어땠어? 재밌는데요 네. 브레이크 어. 잘 들려? 어. 아니 브레이크는 잘 안들어 아. <laughs> 내려오는데 진짜 너무 빨랐어요 이거 카메라로 되게 천천히 보였거든? 너도. 근데 실제로 진짜 미친듯이 빠르거든요? 나는 난 진짜 미친놈인줄 알았어 일부러 더럽는줄 알았어 그러니까. 어? 어디가 어디가 소재 어디가 어디가 야일 어디가 다치면 안돼. 소재 어디가 소재 어게 어디가 어디가 소어 야 어디까지 가! 시연이한테 지유가 스무 살 되면 경포대 가도 되냐 물어봤는데 안 된대. 시연이가 좀 있다 얘기하지. <laughs> 제가 몰래 들어가면 되죠. 아!